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이런 자리가 또 마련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 수원 효사랑예술단의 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또 백은경 씨.
네. 아, 맞아.
어, 뭐.
네, 아, 아, 네.
<laughs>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저희 멤버들이 있지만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아마 회장님한테서 인연이 돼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예, 처음에는 이제 우리춤이라고 한국무용 회전으로 하는 그 무용을 배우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랬다가 이제 어, 그 메인으로다가 앞에서 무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회장님 눈에 들었던가 봐요.
네.
그래서 마이크를 주시면서 어, 여러분 앞에서 노래를 한번 해봐라.
아.
그래서 이제 얼떨결에 제가 노래를 하게 되었죠.
네. 백은경 씨, 우리가 있잖아.
네, 네.
이쁜 게 문제야. 어디 가면은 항상 눈에 띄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게 문제야. 우리 효사랑예술단의 살림을 맡고 있는 우리 백은경 씨의 노래 들으면서 다음 초대 손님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수평선 휘돌아지는 저 배는 누구신가? 샌님이련가 갈매기 먹은 모래밭 출렁이는 파도 소리 슬퍼 부는구나. 갈매기 때 시절에 전봇대 위에 사랑 노래 걸어주 항구의 샌님이여 글자 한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안개 속 백고동 소리 누구를 부르시나. 샌님이련가 통통배 머문 물자리 렁실렁실 박을 대는 따개비 방안이구나. 참바닷물 미끄러진 바지 위에 사랑 노래 새겨주고 항구에 샌님이여 글자 한 자 남겨주소. 그대와 함께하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 이 세상이 아름답다고.